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무례하고 몰상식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런 사람을 이웃으로 둔 적도 있으신가요? 잘못을 저지르며 그것을 잘못이라 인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참 한숨이 나오곤 합니다. 저는 그런 사람을 두 번이나 만나게 되었는데 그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당시 매우 급하게 취직에 성공을 하게 되었고 급하게 집을 구해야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때 매물이 딱 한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찬밥 더운 밥을 가릴 처지가 아니라 그 집으로 결정을 하기로 했고 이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이웃을 고르는 운은 지나가던 똥개에게 쥐어준 건지 개념을 밥 말아먹은 두 이웃을 만나게 되었어요. 아무래도 이사를 하게 되면 물건들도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 오피스텔에 살고 있으면 오늘 몇 호에 이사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너무 티가 나기도 하고 시끄럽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양해를 구하기도 하는 거고요. 제가 이사를 한 곳은 한 층에 두 집만 있는 아파트 형식의 오피스텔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삿짐 나르는 것을 돕고 있었는데 칠백이 호에 사시는 분께서 제게 인사를 건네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사 오셨나봐요. 하면서요. 그분은 엄청 호리호리한 남자분이셨는데 남자분이 그렇게 서글서글한 것을 처음 봐서 신기하기도 했고 고맙기도 했죠. 그래서 저는 속으로 요즘 세상에도 이렇게 친절한 이웃이 있구나 하면서 친해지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이사를 마치게 되었고 부모님 품을 벗어나 혼자 살게 되었단 이유 하나만으로도 뭔가 괜시리 뿌듯하고 시원하면서도 섭섭한 기분을 느끼며 회사 생활을 하게 되었죠. 오며 가며 인사를 해주는 칠백이 호 남성 덕분에 친한 이웃이 생겼다고만 생각했어요. 제가 착각을 해도 아주 단단히 착각을 한 것이죠. 그렇게 출근을 하게 된 회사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회는 제가 생각하고 상상했었던 사회보다 훨씬 더 냉혹하더군요. 적응하는 지옥의 삼 개월이 지난 이후 슬슬 일이 손에 조금 익숙해지기 시작해 숨을 돌릴 여유가 조금 주어지기 시작했죠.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듯이 혼자 살게 되면 집에서 잘 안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치우기도 귀찮고 먹을 시간에 잠이라도 더 자야 된다 싶은 마음에 말이에요. 어쨌든 점점 일도 손에 붙고 하니 실수도 적어지고 갈태도 가능해지고 그러더라고요.
하루는 외근을 나갔다가 외근에서 볼 업무만 처리를 하고 바로 퇴근을 하라는 지시가 떨어졌고 그날 저는 오후 세 시에 이른 퇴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널널하다 보니 원래는 저녁까지 밖에서 사 먹고 들어왔는데 무엇을 시켜 먹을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얼마간의 고민의 시간을 보내고 난 뒤 저녁을 먹을 시간에 맞춰서 치킨 한 마리를 배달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사십 분 정도 있으니까 배달이 도착하더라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틀어놓고 접시와 비닐 장갑을 꺼낸 뒤 먹으려고 세팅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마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띵동하는 초인종 소리가 울리더라고요. 주문한 배달 음식에 빠진 것도 없는데 뭘 덜 주신 건가 싶어 아무런 의심 없이 누군지 확인도 하지 않고 문을 먼저 활짝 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상했던 배달 직원이 아니라 칠백이 호에 사시는 남성분이시더라고요. 아, 오랜만이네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근데 무슨 일로 찾아오신 건가요? 아, 치킨 시키셨나 보네요. 칠백이 호에 사시는 남성분은 그 한마디와 함께 코를 킁킁거리는 듯 하더니 제가 어느 치킨 브랜드에 무슨 치킨을 시켰는지까지 다 맞추시는 거예요. 뭔가 미친놈처럼 보여서 아, 네 하고 대화를 그만 끊고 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칠백이 호에 사시는 남성분이 등 뒤에서 슬그머니 락앤락통을 제게 내밀더라고요. 무슨 뜻인지 몰라 눈만 깜빡이면서 멀뚱멀뚱 쳐다보고만 있자 칠백이 호에 사시는 남성분이 제게 아주 수줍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어차피 혼자 사셔서 한 마리 전부 다 못 드실 것 같은데 여기 통에 반마리만 나눠주세요. 저도 다음에 시키면 나눠드릴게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제가 또 거절을 잘 못하는 성격이기도 하고 정말 저런 경우를 살면서 난생 처음 겪다 보니 사람이 얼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바보 멍청이 같게도 정말 그 락앤락 통을 받고 문을 닫은 뒤 치킨을 담아서 통을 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그 사람을 보내고 한참 뒤에 기가 막히더라고요. 믿기지가 않고요. 하지만 이미 반 정도밖에 남지 않은 치킨 조각들이 제게 그것은 꿈이 아니라고 말을 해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십 분 정도 지나서 제가 치킨을 냠냠쩝쩝 잘 먹고 있었는데 띵동하고 초인종이 울리더라고요. 인터폰으로 확인해보니 칠백이 호에 사시는 남성분이시길래 아, 답례로 뭐 들고 오셨나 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문을 열어드렸어요. 그랬더니 오목하고 작은 앞접시 같은 것을 제게 내밀더라고요. 아무것도 담겨있지 않은 접시를요. 저는 무슨 의도인가 싶어서 또 멀뚱멀뚱 쳐다봤죠. 근데 글쎄 저보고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아, 아까 치킨무를 빼고 주셨길래 치킨 먹을 때 치킨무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콜라를 달라고 온 건 아니에요. 치킨무도 반 정도만 덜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진짜 미친놈인가 싶었어요. 그때부터 전 칠백이 호에 사시는 그 남성분을 요주인물로 분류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배달을 시키는 날은 어떻게 그렇게 귀신같이 하는 건지 배달을 시켰다고 하면 아니나 다를까 초인종을 누르더라고요. 없는 척을 해보기도 했는데 소용이 없더라고요. 제가 없는 척을 하면 방금 배달시키는 소리 다 들었어요. 저기요, 저기요! 하면서 제 현관문을 쾅쾅쾅쾅 두들기는데 제가 이번이 마지막이다, 이제 이러지 말라고 말을 해도 그냥 해실해실 웃으면서 에이, 이웃끼리 뭐 어때요? 이래놓고 또 줄 거면서 라고 능글거리기 이야기를 하면서 한쪽 다리 들고 양손은 총알을 쏘는 듯 제게 빵야 하고 윙크를 하는데 그렇게 한 삼 개월은 삥을 뜯긴 것 같아요. 제가 멍청했죠. 단칼에 끊었어야 했는데. 삼 개월 정도 그렇게 하니까 진짜 너무 열받는 거예요. 내가 내 집에 살고 있는데 왜 배달 음식도 눈치를 보면서 시켜야 하는 건지 너무 의문스럽고 억울하고, 게다가 정말 답례라도 받았으면 그냥 정말 혼자 먹기 많아서 음식을 교환하는 사람이구나 하면서 독특한 이웃이라 생각하고 말겠는데 진짜 미친놈 같은 거예요. 세상이 워낙 험해서 진짜 성질대로 할 수도 없고 그렇게 속으로 끙끙 앓기만 하고 있다가 회사에서 남자인 제 사수 선배님이 제게 무슨 일이 있냐는 질문을 던졌고 결국 선배님을 붙잡고 한참이나 하소연을 했습니다. 선배님이 저더러 왜 그렇게 어영부영하냐고, 그러니까 만만하게 보고 그러는 것 아니겠냐고 꾸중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보고 물어보더라고요. 내가 도와줄까? 하면서요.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실 사수 선배님께서 동생이 한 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유도선수 출신이라 등발이 장난 아니고 부상으로 인해 유도를 끝까지는 하지 못했고 그래도 운동을 했던 아이라 장기를 살려 지금은 피트니스 모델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개인 피티 수업도 병행하고 그러면서요. 사진으로 제가 먼저 봤는데 진짜 팔뚝에 문신도 완전 크게 하나 그려져 있고 울퉁불퉁한 몸매에 키까지 크고 덩치가 엄청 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수 선배의 소개로 동생과 그렇게 셋이서 만나는 자리를 가졌고 선배님이 동생이 제 남자친구인 척을 해서 겁을 주면서 두 번 다시 얼씬거리지 못하게 하자고 계획을 짰고 그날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저희 집에 세 사람 모두 살금살금 들어갔고 저는 치킨을 주문했어요.
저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은 달라고 안 하면 어떡하지? 하며 걱정했는데 그건 정말 제 기우였고 치킨이 도착하고 아니나 다를까 오 분 정도 있으니 초인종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제가 문을 열어보니 칠백이 호에 사는 남성분이 제게 해실거리며 락앤락통을 건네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였죠. 사수 선배의 남동생이 자기야 누구야? 하면서 제 뒤로 걸어 나온 거예요. 저는 아 그게 왜 그때 말했던 앞집에 사시는 분이 치킨 좀 나눔해달라고 오셨네 했더니 동생분이 저를 뒤로 보내더니 칠백이 호에 사시는 남성분께 막 화를 내주시는 거예요. 당신 대체 뭐야? 아니 저번부터 내 여자친구가 이야기하길래 신경 쓰여서 와봤더니 당신 뭐야? 어디 지금 여자 혼자 사는 집을 기웃거리고 당신 미쳤어? 와, 나 씨, 성질 같아서 확 씨, 어디 갖다 박아버릴 수도 없고 라고만 차분하게 말을 했는데 하얀 반팔티와 청 반바지를 입은 동생분의 포스는 사실 저도 무서울 것 같았습니다. 손목까지 내려오는 문신에 티셔츠를 찍고 나오는 근육들까지, 허벅지에도 문신이 있는 게 보였고 그냥 포스 자체가 완전 대박이었어요. 근데 그렇게까지 말했는데 칠백이 호에 사는 남성분은 제 손에 들려져 있던 락앤락 통을 뺏어들고 죄, 죄, 죄송합니다! 하고 줄행랑을 치려고 하는 것 있죠? <laughs> 지금 생각해도 너무 통쾌하네요. 가려는 사람을 동생분이 붙잡아서 아니 어이 형씨! 아니 내 여자친구한테 한 번만 더 빈대 붙어봐. 진짜 그땐 가만 안 둘 줄 알아. 알겠어? 진짜 별 미친놈을 다 보겠네. 이때까지 내 여자친구 음식도 매번 가져갈 줄만 알지 감사하다 소리 한 번 않고 답례 한 번 안 했다며? 이게 진짜 사람이야 쓰레기야. 염치도 정도껏 없어야지. 썩 꺼져. 그냥 한 번만 더 얼씬거린다는 말 내 귀에 들리기만 해요. 예? 아저씨 알겠어요? 그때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아니 뭐 두고 보자고 라고 했더니 죄송합니다. 두 번 다시 얼쩡거리지 않겠습니다. 하더니 자기 집 비밀번호를 다다다다 치더니 집으로 쇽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그 와중에 비밀번호 한번 틀렸잖아요. 그렇게 꽁무니 빠져라 도망가는 사람을 보고 있자니 어찌나 속이 후련하던지. 그날 주문한 치킨으로도 모자라 제가 따로 사놓은 술까지 사수 선배님과 그 동생분께 드리면서 너무 감사하다고 했고 그렇게 셋이서 자축 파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칠백이 호의 빈대를 내쫓았죠. 시간은 흘렀고 제 위층 팔백일 호에 가족이 이사를 오게 되었죠. 그리고 다시 제게 지옥 같은 시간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살짜리 아들을 키우는 부부였는데 와, 층간소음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아이를 어떻게 키우는지 의문이 들 정도로 미친 듯이 뛰어다녔고 발망치는 기본 옵션에 시간은 아침이든 저녁이든 새벽이든 가리질 않고 뛰더라고요. 사람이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정말 미칩니다. 정신이 몽롱해지거든요. 물론 항의를 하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몇 차례 쪽지에 아랫집에 살고 있는데 층간소음 때문에 일상생활에 너무 큰 지장이 갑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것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우리 서로 배려하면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라고 적어놓고 가기도 했고 제가 집을 비우는 시간도 따로 적어서 붙여놓곤 했습니다. 그래도 어떠한 피드백도 오지 않았고 오히려 집안에서 뛰어다니는 소음이 정말 더 심해지더군요. 그러다 보니 저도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 주말에도 제대로 쉬지 못했고 나중엔 정말 악만 차오르더군요. 결국 큰 마음을 먹고 윗집에 찾아갔습니다. 아랫집에 살고 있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주의 좀 해달라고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연락드렸는데요. 하니까 아내분으로 되시는 분이 문을 열고 나와서 제게 이렇게 찾아오시는 거 불법인 거 아시죠? 아니 그럼 애를 집에서 묶어놓나요? 진짜 별것 가지고 유난이야. 라고 화를 내시며 비꼬았고 그 뒤로 남편분으로 보이시는 분이 아가씨, 아, 이웃끼리 좀 조용히 삽시다. 에? 좀! 하며 소리를 버럭 지르는데 이성이 끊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죽하면 이렇게 찾아왔겠냐고, 내가 집을 비우는 시간도 알려주지 않았냐고, 내가 잠드는 시간만 좀 조심해달라고 하는 것뿐인데 그게 그렇게 잘못되었냐고 빽 소리를 질렀고 정말 이웃 주민들이 그 소리 듣고 너나 할 것 없이 저희를 뜯어말리려 나와 겨우 진정했습니다. 그렇게 지내는데 당연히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갔고 회사 일에도 지장이 생겼어요. 그리고 결국 회사에서 꽤 큰 실수를 하게 되었고 퇴근 후에 사수 선배님께 따로 혼이 났습니다. 그런데 혼이 나는 와중에도 너무 슬프고 억울한 거예요. 되는 일도 없는 것 같고 너무 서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엉엉 울었더니 선배님이 놀라서 저를 달래주면서 무슨 일이 있냐고 여쭤보더라고요. 선배님은 다정하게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셨고 저는 그런 선배님을 한참이나 붙잡고 울었죠. 그랬더니 선배님이 그런 일이 있었음 미리 말을 하지 그랬냐고 하면서 함께 방법을 강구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그런 제안들이 너무 고맙고 기쁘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선배님과 저, 그리고 선배님의 동생까지 세 사람이 한 번 더 뭉치게 되었어요. 사실 선배님도 동생분처럼 어렸을 때 운동을 하셨어서 키도 크고 몸도 좋으신데 동생분이 좀 압도적으로 좋아가지고 비주얼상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원래 윗집을 찾아가는 것이 불법인 줄 전혀 몰랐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불법을 저지를 순 없으니 참 어떻게 해야 하나 방법을 강구하던 찰나에 그냥 올라가서 초인종을 누르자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그쪽 집안에서도 크게 소리를 지르거나 이러면 경찰에 신고하면 되겠지만 점잖게 말을 하면 들을 수 있지 않겠냐고 하면서 말이에요. 저야 너무 고마웠죠. 그래서 이번엔 컨셉을 연인 사이가 아니라 제가 두 명의 오빠를 가진 막내딸 컨셉으로 가기로 했고 저는 옆에서 뜯어 말리는 척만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날 저희 집에 또 셋이서 모였고 커다란 울림이 울리길 기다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집에 온 지 십 분도 채 되지 않아 쿵쿵쿵쿵 하는 소리가 미친 듯이 울리더라고요. 저는 선배님과 선배님의 동생분과 함께 윗집으로 올라갔습니다. 인터폰에 여자인 제 얼굴이 아니라 남자들 얼굴이 나와서 그런지 남편분께서 바로 나오시더라고요. 그리고 남편분을 보자마자 동생분께서 얘기를 했죠. 칠백일 호에 사는 애 오빠입니다. 아니 제가 진짜 오늘 저희 동생 생일이라서 오랜만에 집에 먼저 와서 동생 퇴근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몇 시간째 쿵쿵거립니까? 제가 녹음도 다 해놨어요 진짜. 층간소음으로 저희가 신고라도 해드려야 고치십니까? 라고 점잖게 언성을 높이자 아내분으로 보이시는 분이 허겁지겁 나오더라고요. 일곱 살짜리 아들놈도 쪼로로 함께 나오고요. 남편분은 거기에 대답 않고 저를 보며 아가씨, 진짜 그렇게 안 봤는데 어이가 없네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선배님도 한마디 보태서 아니 저희도 지금 올라오지 말라고 말리는 거 억지로 올라왔습니다. 이웃이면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동생이 몇 번 얘기도 하려고 했는데 신고하겠다고 오히려 협박하셨다면서요. 사생활 침해로 한번 신고하세요 그럼. 저희도 층간소음으로 신고하겠습니다. 지금 장난치세요? 아니 제 동생이 집을 비우는 시간도 미리 알려드렸다면서요. 그런데 다 무시하고 이기적으로 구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고 제 동생한테 왜 윽박질러요? 지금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데 왜 남의 귀한 동생한테 성질 내세요? 하고 엄청 무섭게 다그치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기가 막혔던 것은 남편분께서 주눅이 드셨는지 주의하겠습니다. 예? 아가씨, 내가 미안해요. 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동생분께서 구경 나온 일곱 살짜리 아들이랑 눈을 맞추면서 와, 너구나. 너 한 번만 더 부모님 말씀 안 듣고 집안에서 막 뛰어다니면 아저씨가 아주 무섭게 해줄 거야. 알겠니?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내분께서 지금 우리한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면서 따졌는데 그거는 선배님께서 지금 혼낸 건 남동생인데 왜 우리 여동생한테 뭐라고 해요? 진짜 한 번만 더 동생 통해서 층간소음이니 나발이니 소리 들리면 다음엔 이렇게 경고하러 오지 않습니다. 바로 내용증명 보내고 고소할 거예요. 아시겠어요? 라고 한 뒤 저희 집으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저는 두 분께 너무 고맙다고 울먹거리면서 인사를 드렸고 동생분은 일이 있어서 먼저 돌아갔고 제가 사수 선배님에게 뭐라도 대접해야 될 것 같아서 배달 음식을 시킨 뒤 맥주 한 캔씩 마시면서 정말 진심으로 고맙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정말 대박인 것은 진심으로 집이 그 이후로 조용해졌더라고요. 주말엔 그래도 여전한데 그것조차 제가 무시하고 넘어가질 정도로 지난날과 다르게 아주 미약한 수준입니다. 두 사람이 그렇게 하고 난 뒤 우연히 엘리베이터에서 윗집 부부와 아들을 만나게 되었고 일곱 살짜리 아들도 옛날엔 저한테 메롱하며 도망가는 싸가지 없는 아이였는데 이모, 이제 저 많이 안 시끄럽죠? 그 아저씨가 나 이놈하러 안 올 거죠? 하면서 얘기를 걸더라고요. 아이에게 너무 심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잘하고 있다고 칭찬도 마구 해주고 가방에 들고 있었던 빵도 건네어주며 계속 힘내달라고 응원도 했어요. 그리고 옆에 서 계신 아내분과 남편분께도 저희 오빠가 너무 유난이라며 호호 웃으면서 말을 붙였고 상호간에 더 주의하기로 하고 서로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건네받았네요. 물론 지금까지 엥 할 정도로 큰 소음이 있다가도 바로 줄어드는 것을 보니 윗집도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저는 지금 사수 선배님과 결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만난 몰상식한 이웃 두 분 모두 사수 선배님의 도움으로 해결하게 되었고 마지막에 저한테 윽박지르는 윗집 이웃들에게 왜 얘한테 화를 내냐고 막 화를 대신 내주시는 모습에 제가 반했거든요. 이제 예비 도련님이 될 동생분께서는 겁을 준 사람은 자긴데 왜 엉뚱한 곳에 반하냐고 놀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든든한 도련님이 생긴 것만 같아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처음 제가 선배님을 좋아한다고 했을 때 선배님도 무척이나 놀라셨지만 이내 웃으며 흔쾌히 받아들여 주었고 비밀 연애를 시작했지만 나중에 가서 보니 회사에 있는 복사기까지 저희의 연애 사실을 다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일 년 반 정도 예쁜 연애 시절을 보내고 결혼을 준비하고 있어요. 나중에 결혼을 하고 난 뒤 무슨 일이 생긴다면 또 사연을 보내러 오겠습니다. 아무튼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